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예정과 인격. 칠십 년 십이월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예정과 인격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로 사람을 돕게 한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완전한 인격을 이루기까지 돕는 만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물까지도 완전한 인격을 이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이 범죄함으로 전 세계 인류가 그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하고 만물의 형상 앞에 머리를 숙여 절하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예지와 예정 아래서 언약을 세운 하나님의 말씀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로 하여금 맏아들이 되게 하고, 그를 믿는 자녀들은 그의, 그의, 그를 믿는 자녀들은 그의 형상을 본받게 하자는 것이 하나님의 여정인 것입니다. 그를 믿는 자녀들은, 그를 믿는 자녀들은 그의 형상을 본받게 하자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신자는 모든 생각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하는 것이나 전부는 예수 형상을 본받고자 하는 목적 안에서 기도나 전도나 봉사나 모든 일을 행해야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예정 속에서 우리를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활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뜻대로 부르십니다. 이십팔 절 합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곧 모든 것이
뜻대로 부르십니다. 기독교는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종교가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을 찾는 종교인데 아무 사람이나 찾는 것이 아니고 택한 자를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 사람을 택하는 것은 절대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것이니 택함을 입은 자는 모르나 택하신 하나님은 모태로부터 미리 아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지방적으로 택한 자를 출생하게도 하시고 부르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부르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시는데도 아무 때나 부르는 것이 아니고 정한 때에 부르시는 것입니다. 부르시는 하나님은 앞으로 될 일도 예정한 뜻을 이루기 위하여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는 하나님이 택한 자를 찾기 위하여 쓰는 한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것뿐이요 조금 더 인간의 어떤 방법을 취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주님께서도 세상에 오실 때에 어떤 인간의 방법으로 할 수 없는 낮은 자리와 낮은 인격을 가지고 역사했던 것입니다. 이대지. 본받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시면 본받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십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상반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본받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십니다. 예를 들면 들다면 포도원 농부가 극상포도를 심고 극상포도 열매를 맺도록 노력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자를 그냥 버려두는 것이 아니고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역사하시되 행위를 보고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는 동시에 아들의 형상이 이루어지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불렀을 때도 그리스도를 반대하던 사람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영광으로 알고 나가도록 역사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승리하셨으므로 그를 믿는 자는 완전히 승리하도록 성령을 보낼 공로가 있으므로 누구든지 부르심을 받은 자는 성령을 무조건 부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으로 역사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는 그리스도의 대행자가 되도록 역사할 때에, 성령 역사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리스도의 대행자가 되도록 역사할 때에 주님께서 하실 말씀을 그 종이 하고, 주님께서 찾아가서 택한 자를 찾을 일을 종을 통하여 하고, 주님께서 손으로 하실 일을 그 종의 손으로 행함으로 예수 형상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자, 예수님께 나를 믿는 자는 그 다음에 뭐죠? 내가 행하는 자를 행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것도 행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삼대지 영화롭게 하십니다. 삼십 절 하반절.
의롭다 하신
또한 부르시고 영화롭게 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영화롭게 됨으로 만왕의 왕이 된 것 같이 택함 받은 사람도 그 왕권 반열에 들어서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영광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려고 한다는 것은 오히려 죄가 될 것이로되, 하나님께서 왕이 되도록 예정하셨으므로 그를 부르시고 의롭다는 동시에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정하신 것은 그 뜻을 인간으로는 폐할 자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의 주를 위하여 죽임을 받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나이다 함과 같음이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예정과 인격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아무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뜻대로 보시는 데는 예지, 예지와 예정 가운데서 어떻게 쓰기로 예정하시고 부르신다는 겁니다. 뜻대로. 자, 뭐 기독교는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 뜻대로 부르시는 거지, 우리가 종교를 찾아다니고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그게 아니죠. 근데 세상 종교는, 특히 일본 종교는 찾아다니고 뭐 미신 찾아다니고. 근데 우리 기독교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시는 거니까 하나님 택한 자를 뜻대로 부르시고, 부르시고 택한 자를 뜻대로 부르시고 하는 거니까 세상 종교와 다릅니다. 자, 그럼 뜻대로 부르셨다면은 이대지 어떡하지요? 다 같이 본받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십니다. 예. 누구를 본받는 자가 되게요? 아들의 형상. 그래서 일단 우리를 뜻대로 부르셨으면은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시고 역사하시되 아들의 형상을 이루어지도록끔 우리를 대행자로 쓰신다 하는 것입니다. 대행자. 뜻대로 불러놓고 대행자로 쓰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실 일을 우리 통해서 하시고, 예수님이 붙을 자를 뭐요? 우리 통해서 붙들게 하시고, 잠든 영을 뭐요? 깨우치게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날 그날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하는 것뿐입니다. 뭐 인간 방법 쓸 거 없고 본받는 자가 돼도 역사니까. 그래서 누구든지 부르심을 받은 자는 성령을 어떻게 주신다고요? 무조건 부어줍니다. <laughs> 하여튼 뜻대로 부르심을 받는 자는 아들 형상을 본받게 하려고 뭐 성령을 무조건 부어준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소망이지. 사도 바울 봐요. 사울, 사울아 사울아 부르지요.
예수님이 어떤 예지 예정과 어떻게 쓰시려고 자기를 핍박하고 제자를 핍박하는 사, 사울이 나타나가지고 부르죠? 뜻대로 부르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니십니까? 뜻대로 불러가지고 본받는 자가 되게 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예수님을 대행해서 예수 할 일을 사도 바울을 통해 하고, 그래서 영화롭게 하신다. 영화롭게 하신다. 그리스도께서 영화롭게 됨으로 만왕의 왕이 된 것 같이 택함 받은 사람도 그 왕권 반열에 들어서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영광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laughs> 예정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정대로. 뜻대로 부르심 받는 자 영화롭게 하십니다. 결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뜻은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루는 것이니, 자, 예정한 뜻은 뭘 이룬다고요? 그리스도의 왕국. 왕국이라는 것은 왕될 자의 수가 차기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수가 찰 때까지, 왕될 자의 수가 차기까지 쉬지 않고 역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적부터 또 어떻게 쓰기로 예정하셨기 때문에 동방, 땅끝, 남한에 태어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복음 받아가지고 복음대로 쓰시려고 불렀습니다. 본받는 자가 되도록 역사하십니다. 뜻대로 부르는 사람은 무조건 성령 부어주는 거예요.
아멘.
뭐 도덕 안 따져요. 도덕 안 따져요. 그 중심 보시고 벌써 뜻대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은 중심이 사상 양심이 하나님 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부어줍니다. 성령을. 그래서 영화롭게 하신다. 우리가 이렇게 가끔 모이든 자주 모이든 간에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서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음. 어디에서 하나님이 이사 가게 하려면요, 그쪽 환경을 갖다가 <laughs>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상하게 만들어요. 하나님 하시는 거 보면. 그리고 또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딱 하나님이 <laughs> 꿈으로 또 이제 알려주시고, 아, 어떻게 될라나 보다 하면 그대로 또 이제 이사도 가고. 대구에서 있을 때도 갑자기 예? 귀에서 소리가 나요. 새둥지, 새둥지 세 번이나. 어, 이것도 뭐 이사 가라는 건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사 가는 것도 모든 것도요 예정대로 되더라니까요. 그렇게 그, 그 일로 이사 오잖아요. 하여간 개인적이나 교회적으로나 모든 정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불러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사용하겠다는 계획이 있기 때문에 다 지방적으로나 다 시대 때, 시대를 따라서 그때에 따라서 이렇게 태어나게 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예정과 인격이라는 제목에서 사도 바울도 그런 예정이 있기 때문에 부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방의 사도로 쓰려고 벌써 예정해 놓고는 사울아 사울아 부른 거 아니에요. 자, 우리는 우리 뜻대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laughs> 우리가 내가 하나님 찾은 것도 아닙니다. 자, 이제 따라가야죠.